유튜브 가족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운동을 했습니다. 근데 대구 수성구는 사실 값이 좀 비싼 데가 많습니다. 근데 수성구 안에서 조금 가성비가 좋고 비교적 저렴한 한우집에 혼자 왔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어요. 대한민국 최고 한우점 한우왕 청통 한우식육식당이라는 곳이고요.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시정지해서 보시면 되는데 1인 상차림비가 따로 있고 나머지 보시면 한우 갈비살, 등심, 안창, 주먹시 이렇게 있는데 금액적으로 봤을 때 수성구 치고는 굉장히 저렴한 편이다. 이렇게 여기는 거세 한우 원풀 이상을 쓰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저렴한 편이고, 여기 보면 오이 냉국 나오고 정체불명의 무슨 상추 같은 거, 재래기, 상추랑 고추, 그다음 소금, 양파, 뭐 파재래기, 무슨 뭐 이건 뭐야, 이건 뭔지 모르겠고, 마늘, 된장, 새송이 버섯인데 이렇습니다. 이거 이쪽에 보시는 게 주먹시고요, 이쪽에 보시는 게 한우 등심입니다. 이렇게 해서 300g 먹어볼 건데, 주먹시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귀해요. 이 집은 일찍 안 오는 이상 안창살 그 주먹시는 잘 없습니다. 이 시간이 제일 한가해요. 나중에 손님 터집니다. 등심부터 해가지고 주먹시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한우 등심 열었습니다. 잘 보이나요? 그리고 여기 나올 때 그 왕소금을 어느 정도 뿌려주기 때문에 고기가 좀 더 감칠맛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 배 많이 고프대. 제가 소고기집을 선택한 이유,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데 빨리 익는 거. 장어 먹으러 가면 또 익혀야 되잖아.
들어가요.
자, 일단은 겉에 좀 시게 익히고 이제 잘라야 돼요. 등심은 두껍기 때문에 등심 이거는 좀 굽기 힘들 수 있어요. 이거 좀 잘게 잘라가지고 속을 익혀야 되거든. 이렇게 잘 익혀주면 됩니다. 자, 이 정도면 잘 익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먹겠습니다. 와, 일단 두 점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막 꽃등심 마블링 뒤지는 그런 고기는 아니에요. 근데 지방기가 적지만 좀 스테이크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등심은 좀 두꺼워봐야 지방기 좀 적은 걸 주셨는데 맛있어요. 고기가 질기는 않은데 지방기가 적으면 아무래도 조금 질긴 감은 있지. 두 점 해가지고 소금 찍고 파절애기 해가지고 야, 단백질 쭉 들어온다. 상추 두 개 올려가지고 고기 한 두 점에 소금 찍고 파절애기 살짝 얹이고 마늘 얇은 거 하나 된장 푹 찍어가지고 아, 질긴 지긴다. 여기 스슐랭이 아닌 그냥 가성비 좋은 그냥 식당 이런 느낌입니다. 등심이 식감이 되게 좋다. 막 질긴 느낌이 아니라 뭐 쫄깃쫄깃 씹히는 느낌이 좋아요. 재래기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아, 된장찌개랑 밥도 먹고 싶다. 아, 밥 맛있다. 그리고 여기는 꽃등심이 아니고 아예 등심이라 써놨기 때문에 질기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거는 마블링 좋은 등심. 이건 주먹씨입니다. 주먹씨 보이나? 여기 보면 중간에 있는 게 좀 마블링 좋은 등심이고요. 나머지 있는 게 주먹씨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고기가 맛있지만서도 밥을 안 먹으니까 뭔가 계속 찝찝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핏기만 없어지면 먹으면 되거든, 사실 주먹씨는. 이 정도 설익김 되거든요. 사실 토시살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진짜 레전드지. 그냥 없어요. 몇 번 씹었는데 등심 먹다 이거 먹어서 하나 그냥 녹아요. 질긴감 하나도 없고 정말 부드러워. 와, 역시 주먹씨야. 아, 죽인다. 와, 막 소주 없나. 와, 진짜 지지. 아, 쌈 싸먹기 아깝다, 주먹씨는. 이거는 진짜 본연의 맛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기서 편의점 가서 제로콜라로 마무리해야겠다. 아, 두 점 싸먹겠습니다. 좀 아깝긴 하지만 꽤나 크거든요. 이만하면 좀 크거든. 두 점 소금에 살짝 찍어가지고. 아, 뼈 같은 거 맛없는데. 원래 딱 200g은 먹어야 되는데 솔직히 혼자 와서 2인분 시키고 가면 민폐 아닌겨요. 그래서 제가 300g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라 억지로 지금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와, 맛있는데 진짜로. 아, 마지막 한 점은 쌈 안 싸 먹겠다. 아깝다. 그냥 본연의 맛으로 소금 찍어야겠다. 억지로 먹는 거에 마지막 점. 와, 아쉽노. 야, 아쉽노 임마. 살려줄까? 네. 마지막 고추 마무리. 일단 나가자. 뭔가 좀 딱 맞다. 저 느끼하지도 않고. 얼마예요? 46,000원 개안노? 여기 있습니다. 아니요, 수고하세요. 여러분들, 여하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에 주먹씨 안창살이 다른 지역 또는 다른 데보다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그거를 오후 한 3, 4시쯤에 일찍 오셔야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먹는 걸 추천드리고, 등심이나 뭐 갈비살을 이전에 먹어봤지만 막 미친듯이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냥 그 가격만큼 해요. 신선한 거는 무조건 인정하고요. 주먹씨 안창살 19,700원짜리 한번 먹으러 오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